그러면서 예,
아, 먹어도 되죠? 친환경이니까. 음!
먹는 거기 때문에 친환경을 해야지.
진짜 맛있어. 메뉴 먹어봐. 저희 드디어 오창에 있는 청주 토마토 밭에 도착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와, 많이 컸다, 진짜.
와.
지금 보면 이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다 하나씩 익어 있잖아요. 얘가 일 단이거든요. 여기 밑에가 일 단, 이 단, 여기 삼 단 올라가죠.
음, 제일 처음에 제가 삼 단. 올라가면서 제일 커진다.
네.
<laughs> 그래서 마지막이 육 단까지 재배해서.
저희가 육 단 재배까지. 네.
그럼 단마다 제일 맛있는 단이 있어요?
지금 시기가 제일 단은 괜찮아요. 왜냐하면 어릴 때는 키우기도 해야 되고 얘가 키도 커야 되고 두 가지 다 해야 돼요.
음.
당도보다는 이제 덩치를 키우게 되는 상황이라 나중에 점점 올라갈수록 날씨가 더워지죠.
아. 더워지니까 또.
그러면 얘네들이 집중을 양분의 이 과일에 더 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는 당도가 좀 더 올라가기 시작하죠.
음. 그래서 드시면 매일 똑같은 거 시켜 먹는데 맛이 다르다고 막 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달다는 말이 되게 많거든요.
스테비아를 직접 뿌리는 게 있잖아요. 저희는 그 방법을 쓰지 않아요.
아. 그죠, 그죠.
예, 스테비아를 토양에 넣는 방법을 저희가 쓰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어, 어. 아, 그래서 은은한 당.
자재 자체를. 그러니까 다르죠. 은은한 맛이 있죠, 이제.
몇 년 되셨습니까?
제가 진 거는 십칠 년 정도 됐고요. 아버님 농사하신 지는 한 오십 년 이상은 되지 않았어요.
<laughs>
저희 아버님이 구십사 년도에 친환경이 여기 우리나라에 없을 때 그때 처음에 시작하셨죠.
어머.
저희가 이 충북에서 인증이 일 번인가 그랬었어요.
꼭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그러니까 꼭지가 있고 없고의 신선도로 짜지시는 건 옛날이에요.
맞아, 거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 농업진흥청에서도 이걸 가지고 데이터를 막 분석한 게 있거든요.
음.
전혀 이게 꼭지랑 신선도랑은 상관이 없어요.
음.
저쪽 베드를 한번 보실까요?
아, 베드 한번 보여주세요.
베드, 베드를 한번 보실까요?
그냥 묘종 사면 편하실 텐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친환경을 하니까 씨부터 키가 커서 정식을 하기 전까지 관리도 친환경으로 해야 되죠.
아. 아.
그래야지 진정한 친환경이니까.
아, 씨부터 정말 약 근처에서 안 가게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정성으로만 키운 그런 거니까.
친환경이 좀 자리를 잡으려면 소비자분들이 좀 더 친환경을 알고 좀 드셔줘야 돼요. 제가 하면서도 가끔 가다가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뭐든지 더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고 자제도 많이 해야 되고 좀 어렵게 해야지 가능한 게 친환경이라서.
음.
하지만 이제 먹는 거기 때문에 일반 약보다는 친환경을 해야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제 회신작 자연의 방울토마토가 요렇게 재배, 재배되고 있다는 걸 만나봤는데요. <laughs> 정말 이게 씨앗부터 요 커질 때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진짜 약 하나 안 쓰고 저희 한국 국산 품종만 사용해서 청주에서 오랫동안 친환경으로 재배하신 김대동 생산자님의 방울토마토니까요. 안심하시고 맛있게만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연이랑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laughs>